충남 서천에 있는 신서천화력발전소 보일러실에서 배관이 폭발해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. 숨진 오십 대 직원은 발전소 설비를 보수하는 하청 공기업 소속 직원으로 알려졌는데요. 그런데 이 발전소 새로 지어져 가동한 지 불과 이 년밖에 안 된 곳이었습니다. 김태욱 기자입니다.
시간당 천 메가와트 전기를 생산하는 충남 서천군 신서천 화력발전소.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쯤 이 발전소 보일러실에서 지름 이 점 사 센티미터 크기 배관이 폭발하면서 고온고압 수증기가 누출됐습니다. 이 사고로 시설 유지보수를 담당하는 협력업체인 한전 케이피에스 소속 오십 대 직원이 숨지고 작업자 세 명이 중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사고는 보일러 밸브를 점검하던 중 배관이 폭발하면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고온 고압의 수증기 누출 현상은 복구 작업이 완료된 오후 두 시에야 멈췄습니다.
보일러 오 층 기수 분리기 탱크에서 그 저장조로 연결되는 전기식 구동 밸브, 밸브가 있나 봐요. 그거 점검 중 배관 파손.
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가동을 시작한 이 발전소 주변에는 현재 주민 백사십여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주민들은 폭발 사고가 발생했는데도 이를 알리지 않았다면서 분통을 터뜨렸습니다.
소방차 들어간다거나 해서 뭔 다급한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지해서 알았지 발전소 측에서 먼저 얘기해 주는 적은 한 번도 없어요, 지금까지.
고용노동부는 해당 발전소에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리고 중대재해처벌법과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
고용노동부하고 산업안전팀하고 해서 같이 그 합동으로 지금 현재 그 수사하고 있어요.
경찰은 시설 오작동과 관리 소홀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정밀감식을 의뢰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태규입니다.